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게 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QM6 가솔린 알이 시그니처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QM6 가솔린 알이 시그니처 이천십구 년식 이천십구 년 일월 휘발유 오토 흰색에 오만 육천구백 킬로미터입니다. QM6 가솔린 알이 시그니처의 장점은요, 디자인과 고급 휠 엘이디 램프, 고급 사양이 잘 갖춰져 있고요. 자, 안전장치가 많이 갖춰져 있습니다. 사각지대 경보, 주차보조, 전방교조, 전방경보, 그 다음에 실내 인테리어라든지 멀티미디어 옵션 이렇게 잘 나와 있고요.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자, 브라운 시트 이렇게 나와 있고요. 시트 상태 깨끗합니다. S링크 내비게이션, 루밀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투 채널, 키로수 좋습니다. 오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운전석 전동 시트, 뒷좌석 시트, 뒷좌석 열선 시트 깨끗합니다. S링크 내비게이션, 열선 시트 있다고 들어가다고 말씀드리면서요. 주차, 주차, 주행 보조 시스템 다 들어가 있고요. 지금 크루즈 기능, 파노라마 선루프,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 풀옵션 차량입니다. 엔진룸, 자, 조수석 전동 시트. 자, 이렇게 해서 QM6 가솔린 알이 시그니처 말씀드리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이천이십이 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고요. driving pack 들어가 있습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백 퍼센트 신문 판매와 성기록 보증 공개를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더블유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삼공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QM6 말씀드리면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신한손해보험 오만 육천구백 킬로미터입니다. 자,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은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QM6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 수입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더블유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자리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QM6 이팔오팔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사기 이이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토요일날 룰렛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QM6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